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태평교회는 오늘부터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기로 했는데 우리 친구들 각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함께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고지수 학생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재확산되었던 코로나19로 인해 우리의 일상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님을 향한 열정과 마음은 더욱더 주님께로만 향함을 느낍니다.
아멘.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과 나약함, 무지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만 바라고 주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위로자 되시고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서 가정과 교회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세요.
아멘.
나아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시고 한국 교회와 태평교회가 이웃에게 희망을 주고 이웃 사랑을 실천해가는 교회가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중등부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임재와 살아계심을 더욱 깊이 경험하고 나아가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할 수 있는 믿음에까지 이르도록 붙잡아 주시길 간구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깊어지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우리 모든 중등부 학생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다시 예전과 같은 일상이 회복되기를 간구합니다. 다시 함께 모여 이전보다 더 뜨겁게 예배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예배를 위해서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너무나 아마 많이 들어본 말씀일 것 같아요.
다 찾으셨나요?
네.
네, 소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읽을 건데 그냥 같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가 지금 9월에 우리 DCM 공과 주제는 문화입니다. 문화. 문화는 이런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많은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데 이것도 어떤 문화의 흐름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런 변화, 어떤 새로운 것들 하나가. 근데 우리 그 사람들은 반드시 문화적 존재예요. 문화적 존재. 그래서 문화 속에서 출생하고 성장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자신이 속한 사회 문화에 크게 영향을 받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또 우리 그런 크리스천들은 이렇게 문화와 삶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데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되느냐? 일단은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의 뜻을 기준 삼아서 사회 문화 현상을 바라보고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단기간 내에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아니고 어떤 목사님이나 전문가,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이나 집사님들처럼 오랜 기간 동안 세상을 살면서 그 내용을 습득한 분들의 도움을 좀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사회로 나가기 전까지 학교에서 사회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학습을 공부하는 것처럼 성인이 될 때까지, 그리고 크리스찬이다 하더라도 어떤 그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분별하게 될 때까지는 이렇게 좀 도움을 받아야 돼요. 교회에서도 많이 배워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그럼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함몰되는 사람이 될 것이냐 아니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사람이 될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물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크리스천들은 이렇게 세상을 변화시켰던 주체였던 것 같아요. 예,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래서 죽음으로써 또 순교를 감당했던 많은 일들도 있고, 그래서 세상을 아름답게, 예, 하나님 나라로 변해 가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도 설교를 했지만 소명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이게 아주 막 은혜롭고도 막 강력하고도 압도적인 그런 부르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거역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그런 부르심을 통해서 그렇게 나와왔고, 또 오늘날에도 지금에도 이렇게 목숨을 각오하고 선교 현장에, 삶의 현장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모인 우리가 바로 그 교회 공동체예요. 교회 공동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믿는 우리들의 모임인 거고, 또 이 에클레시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바실레이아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물론 예수 믿고 나서 죽어서 천국 가는 것들을 그리기도 하지만, 또 우리 믿는 사람들, 우리 신자들의 사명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것도 우리 크리스천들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도 주셨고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우리 학생들이 그런 부분을 잘 알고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빛과 소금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설교를 목사님들도 하셨고 우리 친구들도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빛과 소금은 단순해요. 빛은 어두움을 밝히는 거고, 소금은 뭔가 썩지 않게끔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빛과 소금이 있을 때 그 지역이 환해지게 되고 썩지 않게 되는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세상에서, 그러니까 세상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가인과 아벨이 그 동생을 죽임으로 인해서 살인을 저지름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죄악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로 인해서 세상이 많이 어두워지고 죄도 창궐하게 됐고 미움과 증오, 질투 이런 사단의 것들이 이렇게 지배하게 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시키시기 위해서 보내셨죠. 그래서 이 세상에 아직도 빛과 소금이 필요한 지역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단순히 어떤 다른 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라 내 삶 가운데도 있을 수 있고, 좀 더 가깝게 말하면 우리 동네에도 있을 수 있고, 더 가깝게 얘기하면 내가 생활하는 학교, 실은 우리 집에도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더 가깝게 얘기하면 내 마음에도 그런 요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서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거든요. 우리가 늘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마음도 빛과 소금으로 밝히고, 또 내가 생활하는 곳도 내가 그곳에서 빛과 소금이 되도록 역할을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우리 크리스찬들의 정체성, 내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존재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우리 크리스찬들은 분명한 가치관을 소유해야 돼요. 분명한 가치관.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그것을 실천할 수 있고, 또 내가 왜 그렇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친구들이 물어보거나 내가 내 삶에 대한 이유를, 정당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선언하셨고 세상의 빛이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걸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요. 근데 아직도 내가 세상의 빛과 소금인지 어색하고 내가 그런 존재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우리가 그런 생각과 늘 싸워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늘 기도해야 되고 말씀 봐야 되고 이렇게 묵상해야 되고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빛나는 존재, 요긴하게 쓰임을 받는 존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를 볼 때 아직 물론 완성되지 않은 존재라고 생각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빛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이 드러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소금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우리를 필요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면 조금씩 조금씩 내가 성장해가고 성숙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지금도 많이 구하는 것 같아요. 마치 우리 저도 청년일 때 그랬고 우리 친구들도 그랬고, 예를 들면 시험 볼 때 하나님 저에게 이 답을 맞힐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우리 청년들도 하나님 제가 좋은 직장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답을 구하고 뭔가 이렇게 정해서 가려고 하지만 그것은 단기간 내에 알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수많은 과정, 그러니까 성경에도 보면 실패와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볼 수 있거든요. 우리가 더 많이 경험해야 되고 더 많이 실패해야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 구원의 완성이 실패한 것 같았지만 결국에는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이 확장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었고 크리스찬들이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했던 것처럼 내 삶이 실패한 것 같고 보잘것없는 것 같고 늘 넘어지는 것 같지만 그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마 우리 여기 장로님, 권사님 계시는데 그런 부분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아마 그런 삶의 과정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뭘 말씀하시는지 내 스스로도 변해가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이렇게 형성된 내 가치관이 이제 영향력을 발휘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제목에도 보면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빛과 소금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5장 16절에도 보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게 어떻게 빛과 소금이 되느냐 하면 착한 행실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착한 행실을 통해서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착한 행실은 단순히 어떤 도덕적인 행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확히 말씀하셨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행해야 될 어떤 의무이기도 하고 사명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떤 단순히 율법이나 윤리적인 행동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구원받은 자로서 행하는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똑같은 행동이라 하더라도 달라요. 그 하는 행동을 하는 자세, 그 마음, 그 권위, 또 거기서 파생되는 어떤 놀라운 그 내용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하는 그 모든 일들에 자신감을 갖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작은 행동들 하나하나들, 내가 세상에서 친구들을 돌보고 살피고 말씀을 전하고 하는 것들이 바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영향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나비 효과. 저기 먼 나라에서 나비짓 하나가 여기에서는 태풍처럼 일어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하는 것들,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는 것들, 지금 최근에 다른 얘기를 하나 드리면 제주도에서 어떤 그 젊은 그 활동가예요. 환경 활동가가 제주도의 바다에 있는 쓰레기를 이렇게 줍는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태풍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게 이제 막 방송에 타니까 요즘 사람들이 제주도 많이 놀러 가잖아요. 그러니까 제주도를 찾았던 사람들이 그분을 찾아온대요. 나도 이 쓰레기를 줍고 바다를 청소하는 일에 동참하고 싶다고 막 찾아온대요. 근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현장에 와서 우리를 도와주고 쓰레기를 줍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들이 살고 있는 곳에서 쓰레기 하나만 주우면 그게 엄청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쓰레기가 버려져서 강가에 흘러가게 되고 강가에 버려졌던 걸 다시 바다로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쓰레기를 하나만 주워도 그게 여기 바다에 직접 현장에 와서 바다 쓰레기 청소를 하는 것만큼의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 주위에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그런 것들을 실천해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학생으로서 여러 가지 제약된 상황이 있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하나님의 어떤 선한 뜻을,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걸 수도 있고, 부모님 말씀 잘 듣는 것, 이 어려운 시기에 친구들을 이렇게 돌보고 챙기는 것, 이런 것들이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실천적 요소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바로 내가 내 있는 삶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걸 고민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실천하는 우리 학생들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고요. 또 하나는 어떤 변화와 촉매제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촉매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 화학을 공부하게 되면 어떤 화학작용을 일으키는 건데, 내가 이렇게 개입했을 때 어떤 거를 이렇게 섞었을 때 전혀 다른 반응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되게 이게 긍정적인 반응인 거죠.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그래서 간혹 보면 과학 실험을 하다가 다른 실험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또 다른 좋은 것들이 개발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것은 도전하고 부딪혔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이 사회의 긍정적인 어떤 변화의 주체, 어떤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촉매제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좀 부딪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내 삶에 있는 자리에서 안주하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뭔가 좀 새로운 시도들, 그러니까 친구들에게 안부도 물어보고 휴지도 주고, 그다음에 온라인 매체 좀 사용도 좀 줄이고, 또 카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요즘에 왕따도 시키는 분위기 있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에도 좀 거부하거나 동참하지 않고 크리스찬으로서 당당하게 나는 그런 걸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선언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이 되다 보면 그게 바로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를 일으키는 어떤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촉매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들이 그러니까 세상은 빛을 싫어하고 어두움은 그다음에 상해가는 곳에는 소금을 싫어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런 자리를 찾아가는 것만으로도 화학 제품들이 화학작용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가지고 발걸음을 내딛는 곳마다 우리가 그곳에 가면 오염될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게 나를 통해서 긍정적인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에도 보면 사단은 공격하는 자가 아니에요. 수비하는 자예요. 수비하는 자. 그러니까 예수전도단의 영적 전쟁에 유명한 권위를 갖고 있는 홍성원 목사님이 하신 말씀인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단은 우리를 공격하거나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분들, 그러니까 신앙이 좋은 분들이 간혹 절에 갔을 때, 아, 내가 영적으로 눌리는 것 같다, 좀 이렇게 막 좀 가기가 좀 싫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건 우리가 오해를 하는 거고, 마귀는 수비밖에 할 수 없고 방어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공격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우리가 성령의 검으로 공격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마귀가 거짓말로 하고 속이는 말에 우리가 현혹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막강한 권위를 얻는 거거든요. 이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세상을 변화시키는 어떤 촉매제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우리 태평교회 우리 학생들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고요. 또 그 과정 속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패나 연약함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 과정마저도 하나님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선한 뜻을 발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드렸던 말씀인데 우리가 어떤 그 세상의 문화를 아는 것도 중요하고 세상의 문화는 우리가 뭐 접하기 싫든 접하고 싶든 어쩔 수 없이 접하는 환경이에요. 이 코로나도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처럼 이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한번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한 가치관을 첫 번째로 소유해야 되고, 두 번째로 내 가치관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되고, 세 번째로 변화와 촉매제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오늘 말씀 이렇게 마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는데 이 세상은 아직도 어둡고 캄캄하고 하나님의 빛이 선한 영향력이 필요한 곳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지는 것이 아니라 선함으로써 세상을 이겨내가고 세상을 변화시켜나가는 어떤 촉매제로서의 역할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그런 능력도 부어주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학생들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했지만 삶의 자리에서, 집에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래서 더 하나님의 깊은 임재를 느낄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이 되도록 더욱더 깊이 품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이 시간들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을 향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아바 아버지 부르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오늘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우리 박태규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빛과 소금이 되라 말씀하시고 부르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저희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제대로 살지 못했던 모습들이 너무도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느 곳에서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빛으로 부르시고 소금으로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 잘 살아낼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아멘.
귀한 예배를 통하여 깨닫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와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랑의 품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아멘.
이 예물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드린 귀한 손길들 축복하시고 또 예물이 쓰이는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나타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찬송 찬양 하늘 위에 주님밖에 부르시고 다 같이 일어서셔서 부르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걸리나요? 되나요? 아니면 그냥 할까요?
좀 걸릴 것 같아요.
좀 걸릴 것 같아요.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